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아발란체 블록체인의 커뮤니티 개토큰의 밈코인 킴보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십육만 원이 넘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삼공오사 사사사삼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킴보코인에 킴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오늘 아발란체 체인의 암호화폐 토큰 동향, 리자드, 랜드울프, 킴보입니다. 아발란체 체인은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급등에 따라 최고 추세의 코인 자리를 놓고 경쟁하는 새로운 토큰의 유입을 확인했습니다. 놀랍게도 아발란체 가격 하락은 생태계 내 암호화폐의 전반적인 성과에 미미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번 강세장에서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네트워크 자산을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아발란체 체인의 암호화폐 토큰 동향. 암호화폐 시장은 고유한 문제를 해결하는 모든 새로운 프로젝트로 인해 지속적으로 확장됩니다. 일반적으로 리자드 토큰 및 기타 인기 토큰과 같은 아발란체 체인의 자산 성능은 의심할 여지 없이 최근 생태계 성능에 기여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토큰 가격 상승의 원인과 투자를 고려할 가치가 있는 이유를 조사합니다. 킴보, 아발란체 블록체인 커뮤니티 개토큰인 킴보는 최근 놀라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에 영 점 영영육일육칠 달러까지 치솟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 이후로 최저 영 점 영영영일삼사 달러에 도달하여 주기가 낮은 수준으로 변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이클 최고치인 영 점 영영영일오칠 달러로 돌아왔습니다. 현재 킴보의 가격 예측을 둘러싼 정서는 긍정적이고요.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칠십이로 시장의 탐욕을 나타냅니다. 오늘 킴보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영영영일사육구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주에는 무려 삼십이 점 육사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이 구 점 사공 퍼센트 상승한 것을 능가하는 성과입니다. 또한 유사한 아발란체 생태계 암호화폐보다 오 점 팔공 퍼센트 더 높습니다. 한편 킴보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점 일팔육 점 팔육구 달러라는 놀라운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날보다 이십이 점 팔공 퍼센트나 크게 증가한 것으로 시장 활동이 활발해졌음을 의미합니다. 킴보 토큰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 중 가장 인기 있는 거래소는 엘뱅크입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일 점 사오이 점 구공공 달러의 거래량을 자랑하며 킴보 유에스디티 거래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다른 주목할 만한 옵션으로는 코인이엑스와 트레이더 조이스가 있습니다. 한편 킴보가 암호화폐 공간 내에서 지속적으로 추진력을 얻고 주목을 받으면서 킴보의 성과와 거래 활동은 킴보 생태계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높아지는 것을 반영합니다. 또한 투자자와 매니아 모두 그 궤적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역동적인 시장 내에서 추가적인 발전과 잠재적인 기회를 기대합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킴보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일 위에는 트레이더조, 삼 위에 코인이엑스, 사 위에 밸런서 브이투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킴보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킴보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구천칠십사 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킴보 육백구십삼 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오백오십삼 위를 차지했네요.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 기사이고요. 아발란체 재단, 코크이노 등 다섯 종 밈코인 보유. 아발란체 재단이 현재 코크이노, 게코, 킴보, 노칠, 테크 등 오 종 생태계 밈코인을 보유 중이라고 공식 블로그를 통해 밝혔다. 구체적인 보유 수량은 밝히지 않았다. 앞으로도 밈코인을 지원할 계약, 계획이다. 앞서 재단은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 일억 달러 규모 펀드에서 일부 밈코인을 매수한다고 밝힌 바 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삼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실 킴보코인에 킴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킴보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